together okay. 살도 많이 빠졌는데, 그냥 그런 게 있어. 예전만큼의 그런 그게 없는 것 같아. 뭔가 빨리 쪄야 되는데, 안 찐다, 이제. 그래서 내가 오늘 끌림에 갔었는데, 원장님한테 물어봤어. 얼굴 살은 어떻게 하면 찌나요? 라고 했는데, 먹으면 쪄요? 라고 하길래, 먹어도 안 쪄요? 라고 했는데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라고 하시던 원장님께서. 얼굴 살 찌는 방법 좀 가르쳐 달라고 했는데, 없더라고. 음. 야, 팡이 왜래? 이 빨면 뭐... 화가 뒷다리와 이래 빠져도 네, 괜찮아. 조민쌤, 베이겠다니. 오빠, 지금 방송 중이에요? 남자 친구 사귀면 살찐다고? 나친사귀었을때 나는 살개 빠졌어. 못 내고 밥 먹으러 갈 때마다. 살 찌고 싶으면 우리 집으로 오마. 가연이랑 둘이 살자. 진짜 막 에? 나한테 이러는 거야. 한 4개 정도 시켰나? 뭐. 난 뭔데? 어, 어떠냐고. 어. 나한테까지. 뭐살 찌고 싶으면 우리 집으로 오나. 파나 요새 동거가 유행이던데. 우리 집으로 가연이랑 셋이 살자. 그것도 좋은데. 오빠 집은 사람 집인지 개집인지 모를 정도로 개가 많잖아. 빠질 집 개집 아니에요? <laughs> 하나 옛날이랑 많이 틀리다 만간에 방송 없이 밥한끼 묵자 파마 오빠가 부산으로 갈게 아... 오세요 알겠습니다 오세요 진짜 형이 살 빨아서 마음 아프다 얘들아 진짜 아, 아, 아! 내가 지금 그거 하고 있는데 뭐였냐면은 윤이 오빠한테 좀살 찌우기 컨텐츠 좀 같이 해달래요 전화해 볼까? 여보세요. 그래, 방아. 오빠 뭐하세요어 지금 등산하고 집을 가는 길. 우리 그때 말한 것처럼 같이 방송하면서 그래. 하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. 근데 좀 많이 바쁜 시대야. 네가 많이 바쁘지 않나? 아니, 오빠 근데 요새 뭐 하는데요? 오빠 요새 승우 대왕 다이어트 대회 중. 맨날 오빠 방송 볼 때마다 뭐 먹고 있던데? 네가 지능적으로 다이어트 못하는 사람이다. 어? 네가 살도 못 찌고 빼지도 못하는 사람. 미안데 나는 안 먹으면 바로 빠지는 사람인데? 굶어서 빼면 안 돼. 굶어서 빼는 게 아니라 나는 근데 그렇다니까 만약에 자기 전에 밥을 먹고 자 43kg를 응. 찍은 거를 보고 자고 일어나면 42kg가 돼있다니까요? 몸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근육량이 많아야 돼, 몸에. 오빠는 근데 근육돼지 그래. 아니고 그냥 지방돼지잖아요. 야그거는막 그래. 김봉준 오메킴 그런 스타일이고 나는 막 근육돼지 아니야, 효도 <laughs> 그러면, 오빠 집에 가서, 기생충처럼, 딸을 사육시켜주는 거. 어? 사육? 네. 그 저번에 오빠가 말한 것처럼, 그거 하면 되잖아. 뭐야? 동고동락 아, 어, 동거 그래, 우리 집 바로 자라. 근데, 가연이 언니 있잖아요. 그래, 그러니까, 우리나좀 신기한 동거지. <laughs> 그러면, 가연이 언니 옆에 있어요? 어, 가연이 있지. 아, 그러면, 한번 바꿔주세요. 아, 네, 가연이 언니, 안녕하세요. 다름이 아니고, 어. 저, 그 집에 자러 가도 돼요? 아, 당연하죠, 팡팡씨. 왜 팡팡씨라고. <laughs> 가연이 언니, 너 지금 그거 살 빼고 있어요? 항상 360을 다이어트 중이지. 칼이 너무 안 쪄가지고. 음. 살좀 찌우려고요. 우이시에우면좀 찌지 말지 일게야 하룻밤 사이에 몇 키로 정도까지 가능할까요? 다음에 라면까지 먹고 다가 2kg까지 안 갔어? 다이애이도 내촬영하는4 3 k g 가 44kg까지 빠졌었거든? 지금 살 많이 쪘다? 가 아니 처음까 내가 52kg까지 썼다가 52kg야? 네? 52kg까지 쪘다가 지금 살 빼가지고 지금 4 6 k 정도 나가거든요? 내가 근데 지금 41kg거든요? 야 니가 41kg면 네 니네는 밖에 나가면 안 되겠다 니네 강풍 조명 안 불러도 바면나 연차를 날아 댕길 거 같은데 아. 약간 흔들려요 몸이 근데 진짜로 네? 45kg 목표요. 원래 운동하면 운동 트레이너 따라가잖아. <laughs> 네. 내가 모를 때 먹고 내 서랍에서 내 똑같이 한번 해봐 하 그러면 몇 박이에요? 1박이에요? 원래 는 1박 해보면 1박, 모자라뭐 1박, 3박, 4박 좋아하는데오가 집에 방 많다 안 남는 거. 진짜요? 그러면 은 어? 언제 갈지 시간 정해주세요. 오빠 10일에 다이어트 대회가 끝나거든. 한 11, 12, 13, 14, 15다 가능. 그러면 난 14일에 어? 갈까? 아니다. 아니다. 그러면 난 14일에 어? 갈까? 어 14일에 오나? 14일에 한번 가자 우리. 이제. 아니 14일 일요일에. 그래 그때 오나? 아니다. 어나 14일에 그래, 갈까요? 그래 14일에 오라고. <laughs> 15일에서 하루? 그래 그래 뭐하루이있 이틀 일주일있 아니 와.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전 14일에 갈게요. 네. <laughs>